반갑다. 갓냥이 킹로드다. 오늘은 아브 6관을 핵노잼으로 만든 주범 딜컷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다. 딜컷과 핵노잼 사이의 상관관계를 이해하려면 우선 딜컷이라는 게 무엇인지를 알아야 한다. 딜컷이란 그 컨텐츠를 깨기 위해 자발적으로 혹은 강제적으로 딜을 하지 않고 기다리는 행위를 뜻한다. 이러한 딜컷에는 크게 세 가지의 종류가 있다. 첫째, 딜컷하는 게 더 편해서 하는 딜컷. 둘째, 핵심 기믹이나 phase가 스킵되는 걸 막기 위한 딜컷. 셋째, 딜컷 안 하면 다 뒤져버리는 핵쓰레기 핵노잼 딜컷. 먼저 첫 번째 딜컷부터 알아보자. 이 딜컷은 세계 중 유일하게 자발적으로 행하는 딜컷이다.
딜컷에 자발이고 나발이고가 어디 있나야?
라고 태클 걸 생각에 헉헉 흥분한 사람들을 위해 재빨리 알려주겠다. 발탄 130줄 갑옷 다 까기 전까지 하는 딜컷. 아브 3관 이난나 다 차기 전까지 하는 딜컷. 얘네의 공통점은 굳이 딜컷을 하지 않아도 정상적으로 진행 가능하지만 딜컷하는 편이 더 편해서 유저들이 시키지도 않았는데 자발적으로 우리 딜컷 하시죠 뿌뿌뿌잉 하면서 하는 딜컷이라는 것이다. 즉, 딜컷할지 안 할지에 대한 선택권은 오롯이 유저에게 있다. 그래서 자발적인 딜컷이라는 것이다. 두 번째 딜컷은 핵심 기믹과 phase skip을 막기 위한 딜컷이다. 아르고스 2phase의 경우 1팟 지랄발광 공룡, 2팟 움직이는 돌덩이, 이 둘을 잡기 전까진 본체인 아르고스는 죽지 않는다. 이런 게 바로 이 딜컷에 해당된다. 외에도 발탄 유령 phase로 넘어가는 과정, 쿠크루 빙뽕 90줄 때 방어 버프 걸리는 것 등이 이 딜컷에 해당된다 할 수 있다. 이 딜컷의 경우 찬반이 조금 나뉘기는 하지만 그 컨텐츠의 핵심 재미를 살리기 위해선 꼭 있어야 하는 필요악과도 같은 딜컷이라 할 수 있다. 유령 phase가 스킵되는 발탄을 상상해보라. 유령 때 혼자 남아 카운터도 하고 딜도 하고 잡기도 피하고 그러한 영웅놀이에서 오는 짜릿함 더는 느낄 수 없을지도 모른다. 마지막으로 알아볼 쌉쓰레기. 아니 딜컷은 바로 딜컷 안 하면 다 뒤져버리는 세상에 존재해서는 안 되는 딜컷이다. 쌉쓰레기야. 너를 저딴 존재 자체를 부정해야 하는 놈에 비유해서 미안하다. 이 딜컷의 대표격으로 지금은 사라진 쿠크 리허설 공 기다리는 딜컷이 마리오 진입하기 전에 우리 착하고 커여운 쿠크루 빙뽕이 언제 언제 공을 주려나 태해 하면서 쿠크와 손잡고 쎄쎄쎄 산책해야 하는 딜컷이다. 이 딜컷은 강선이 형도 선을 넘었다 생각했는지 얼마 전에 없애줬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없애버려야 할 딜컷이 하나 더 있다. 그건 바로 아브 6관 장판 나오길 기다리는 딜컷이다. 다음 노란 운석 혹은 찬미 진입 때까지 장판이 복구되지 않았다면 유저에게 선택지는 오로지 하나. 아브 눈나와 쿵짝쿵짝 댄스타임을 가지며 산책을 하는 것이다. 그렇다. 로아 장르가 연애 시뮬레이션으로 바뀌는 것이다. 이때 아브 눈나의 호감도를 일정 이상 획득하지 못하면 억까 패턴으로 우리를 혼내주니까 조심하자. 이 딜컷의 가장 큰 문제점은 스펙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빡숙이 되어서 딜을 잘 몰면 잘 몰수록 딜컷해야 하는 시간이 길어진다는 것이다. 생각해보라. 만약 공부하면 공부할수록 머가리가 텅텅 비는 세계가 있다면 누가 공부하려고 하겠는가? 이대로라면 에스더 무기 나와봐야 트롤 소리밖에 못 듣는다.
아, 에스더 무기님! 님 스킬 크리 뜨는 바람에 우리 다 뒤졌잖아요. 진짜 도움 하나도 안 되네.
이딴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다. 농담 같은가? 농담이 아니다. 나도 농담이었으면 좋겠다. 또 이런 얘기하면 꼭 파판이나 와우 얘기하면서.
아닌데요? 와우, 머시기 머시기에도 딜컷 있는데요. 파판 머시기 머시기에도 딜컷 있는데요.
이딴 머가리에 버스 갈기고 싶게 만드는 사람이 나온다. 그렇게 따지면 리니지식 가차는 왜 도입을 안 하는가? 리니지 로아보다 몇 배는 더 돈 잘 번다. 전압 뽑는데 현금 1억씩 들어가고 전압 없으면 컨텐츠 즐기지도 못하는 그런 게임 만들고 싶은가? 즉, 다른 게임에 존재한다고 해서 그게 진리요 유일한 정답이 아니란 소리다. 그래도 강선이 형이 쿠크 리허설 딜컷 없애준 거 보니 어떤 딜컷이 나쁜 딜컷인지에 대해서는 충분히 인지하고 있다고 생각된다. 강선이 형, 이런 딜컷은 난이도도 아니고 엔드 컨텐츠의 위용도 아니야. 오히려 엔드 컨텐츠의 오점이야. 나 템렙 1572인데 아브 6관 경험하고 나니까 스펙 올릴 욕심이 싹 사라지더라. 아브 하드도 요따구로 나오면 나 많이 슬플 거야. 알았지?